잠깐만, 그냥 얘.
너 그러다 잠깐만.
액션.
잠깐만, 너 그거
약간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약간, 오케이.
연습하고 있어. 민지 안녕. 귀여워요.
저 디퓨저인데요. 실크 디퓨저인데요. 진짜 너무
이거 화면 초점이 안 맞아요. 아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
보고 싶지 않아. 유유. 진짜 웃기다. 나 이거 어제 새벽 3시까지 만들자 잤다고.
윤우야, 소감이 어때? 오늘 첫 촬영인데.
굉장히 설레고도 긴장되면서 굉장히 졸립니다. 현재 시각은 9시 25분입니다. 지금 촬영장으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. 빨리 빨리.
네, 촬영장에서 봐요. 아주 나를 잘 골랐어.
11%
첫 촬영을 찍지 못한 관계로 두 번째 장소라도 찍어봅니다.
안녕하세요. 아까 근황을 못 찍었는데요. 저희는 2시 14분에 돼서야 다음 장소로 넘어왔습니다.
이거 안에
지금 밥도 못 먹어서 굉장히 힘들고요.
근데 축구 가실 거잖아요.
나 텐션이 높아진다. 아, 내가 지금 어, 그런 거 같아.
아니 애초에 이게 실크를 불러야 되는데. 무엇라든 잘해낼 사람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.
사운드, 카메라,
스피드. 롤.
씬 4에 1에 6.
숨 한 번. 레디, 액션.
뭐든 잘해낼 사람이라는 말을 들어왔습니다. 함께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면 회사를 위해 무엇이든 하겠습니다.
잠깐만, 발리 왜 지금 들어가니?
응?
첫 번째 문장 끝나고 들어가기로 했잖아.
아.
아, 잘해.